카리나, 친언니 결혼식서 하객 위장 실패, 정장룩에도 존재감 못 숨겨. 그룹 에스파 카리나가 친언니 결혼식에서 포착된 모습이 화제다. 6월 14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카리나의 친언니 결혼식장 목격담이 확산됐다. 사진 속 카리나는 블랙 재킷, 화이트 원피스를 매치한 깔끔한 차림으로 단아한 분위기를 자아냈다. 또 카리나는 옅은 메이크업과 긴 웨이브 머리로 청순미를 과시하며 시선을 사로잡았다. 누리꾼들은 카리나 민폐하객 등극, 내 가족이 카리나라면 어떨까, 너무 예쁘다 등 반응을 보였다. 카리나는 평소 친언니와 각별한 사이로 알려져 있다. 과거 방송에서 언니가 간호사인데 살면서 본 사람 중에 제일 착한 사람이다. 우리 언니보다 착한 사람 없다고 항상 얘기한다. 저 연습생 때도 언니가 반창고 챙겨줬다며 끈끈한 자매를 과시한 바 있다. 카리나는 친언니는 동생이 카리나라고 말하고 다니냐는 질문에 완전 비밀이다. 제가 방송에서 언니가 저보다 더 예쁘다고 했더니 언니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. 너 때문에 세상 밖을 못 돌아다니겠다고 다신 그런 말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말하기도